그 중에 하나가
유일하게 남아있는 거, 유일하게 남아있는 위험성 하나는 뭐냐?
위험성.
이 선거 자체를 무효화하려고 하는 시도가 있을 거다.
그렇죠. 그러니까 정당성을 훼손시켜 버리려고 하는.
그래서 정당성을 훼손시키거나, 그러니까 무효화까지는 못하더라도 정당성을 훼손하는 행위를 할 수 있다. 투표소를 훼손하는 거예요. 투표를.
그러니까
경공에 와서 계속 그 얘기했잖아요. 우리가 어디에 있는가.
예.
이 어디에 있는가를 망각하면 잘못된 판단을 하거든요.
예.
우리는 지금어디에 있는가. 내란, 쿠데타를 실패하게 만들었지만 그들을 완전히 제압하거나 극복한 건 아니에요.
그렇죠. 그걸 느껴요.
그러니까 실패하게 만들었어요, 우리가.
예.
하지만 제압하거나 극복한 건 아니에요.
그들이 돌아올지도 모른다는 그런 불안감을 사실 사람들이 느껴요.
네. 그렇죠. 그들은 스스로가, 우리가 그들을 실패하게 만든 거지 그들이 아직 스스로 완전히 실패했다고 윤석열 스스로가 생각하고 있지 않아요.
그렇죠.
본인이 말하잖아요. 성공하고 돌아왔다고.
포기하지 않았어요, 아직.
포기하지 않았어요. 다시 말하면 우리가 실패하게 만들었지만 그들은 아직 기회가 있다고 생각해요.
오케이. 맞아요.
이 지점에 우리가 있다.
맞아요.
그러면 첫 번째는 그랬잖아요. 제가 1단계, 2단계, 3단계가 있다.
예.
첫 번째는 실효적으로 내란을 제압하려면 첫 번째는 쉽게 말하자면 군이 물러나고 난 다음에 헌법재판소에서 탄핵이 돼야 된다.
예.
그 두 번째는 뭐냐? 구속 기소돼서 재판이 완전히 실형을 받아야 된다.
네. 예.
근데 지금 그 시작도 안 됐잖아요.
그렇죠. 심지어는 석방돼 있어.
그러니까 구속, 그때 분명히 구속이 중요하다 했거든요.
예.
구속 기소된 다음에 구속 기소가 사법적 제압의 1단계다. 마지막 단계가 뭐냐면 정치적, 정치 문화적 제압이 돼야 되거든요.
예.
그 첫 번째 단계가 이번 대선에 이기는 거예요.
그렇지.
이거 끝나는 게 아니고요. 대선에서 이겨야 정치적으로 문화적으로 제압하는 거예요.
맞아요.
그 1단계거든요.
어.
그러니까 이거 지금 저희가 뭔가 뭐 성취한 것처럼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굉장히 긴박한 상황이 있다.
어.
고려의 표현. 왜 저들이 아직도 위험한가 하는 걸 점검할 필요가 있는데 87년 체제로 선거가 첫 번째 이루어진 것이 지금 13대부터 20대까지 이루어졌거든요.
어. 예. 예.
처음에는 노태우, 김영삼, 그리고 대한민국 역사에서 처음으로 평화적인 정권교체 김대중을 통해서 이루어졌어요.
예. 김대중. 예.
여기까지는 전통적인 프레임이 아직 깨지지 않은 거예요.
음.
정권교체는 이루어졌지만 아직 정치 문화가 바뀐 건 아니에요.
음.
정치 문화가 첫 번째 바뀐 것은 노사모의 등장이거든요.
그렇죠.
노무현 대통령의 등장이에요.
예.
이때 전통적인 권위주의 세력이 상상할 수 없는 알레르기 반응을 보이거든요.
음. 네.
그것은 왜 그러냐면 단순히 정치 권력을 내주는 것이 문제가 아니고 문화적 권력을 내주기 때문에 문화적 권력을 내주면 정치 권력은 뒤집히거든요.
음.
언젠가.
어.
돌아오기 어렵고 이때까지 자기들이 6대4 경쟁이었어요. 김대중 대통령이 대통령이 될 때도 6대4로 이긴 거예요. 4를 가지고 이긴 거거든요.
맞아요.
그런데 정치, 그렇죠.
주류가 아니었고 빌려왔죠, 그때.
빌려온 거예요.
김종필 빌려오고 그다음에 IMF가 있고 그리고 보수 일부 빌려오고 빌려와서 이긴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노무현 대통령의 등장은 뭐냐면 새로운 정치 문화, 세력의 등장이에요.
예.
다시 말하면 권위주의 세력을 청산한, 근본적으로 반대하는, 저는 그것을 다른 말로 하면 유럽에서 일어난 68혁명이 사실 대한민국에서 그때 일어났다 생각하는 입장이에요. 그때 처음 등장했다. 노사모를.
주류의 교체.
예, 주류의 교체, 노사모가 그렇죠.
교체가 완전히 되진 않은 좀 시작.
권위주의를 청산하고, 예? 그러니까 금지를 금지하라. 상상력의 권력을, 새로운 상상력이 싹트기 시작한 거거든요.
6대 시작된 거다.
그때 시작된 거다. 그리고 그에 대한 알레르기 반응이 쭉 있어갖고 그 결정판이 누구냐?
비로소. 네.
이번 내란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내란 세력이 아직 지금 빛의 혁명, 촛불혁명, 그리고 노사모, 문파 쭉 이어오는 이 정치적 흐름에 찬성하고 있느냐, 동의하면서 권위주의를 청산하려고 하느냐, 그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권위주의 정권, 즉 87년 체제가 만들어진 전 정권 5공화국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세력과, 다시 말하면 이 87년 체제에서 새로운 시대, 즉 6공화국을 넘어서 7공화국으로 가려고 하는 세력 간의 이번에 대결이다.
철학은 이런 걸 참 잘 만들어.
<laughs> 철학이 잘하는 게 아니고요.
<laughs> 그러니까 <laughs> 87로부터 시작된 지금까지 이어지는 이 체제가 그럼 87 체제 이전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게 윤석열이죠.
박구영이 잘하는 거예요. <laughs> 예. 그렇죠.
실제로 우리가 봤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 지금 이재명으로 상징되는 세력은 그 다음 단계 노무현이 시작했던 주대 교체 그걸 이루려고 하는 것이다.
그렇죠. 예. 노무현이 꿈꾼 상상력을 새로운 단계에 실현하려고 하는 정권이 나타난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저는 이것을 한 장에 두 장의 사진을 가지고 비교하고 싶다. 깃발을 보세요. 깃발을.
예.
깃발이 다 달라. 하나는 깃발이 한 가지예요. 성조기와 태극기만 하나로 똑같은 사람이 똑같은 깃발을 들고 있는데 하고, 여기 지금 보이는 사진은 모두가 같은 깃발을 들고 있어요.
자, 왔다 갔다 하지 말고, 왔다 갔다 하지 말고. 예. 태극기를 들고 있어요.
예, 이게 권위주의예요. 모두가 같은 깃발을 들고 있다.
이거가 우리가 말하는 태극기 부대인데, 그런데,
예, 권위주의. 예, 이 빛의 혁명 이끌었던 세력들은 저 깃발을 보세요. 다양해요. 다 다른 깃발을 들고 있어.
오케이.
권위주의 시대란 뭐냐면 자유를 막 노래하지만 자유를 감당하지 못한 세력들이 권위에 다시 굴복하고 권위에 복종하는 거거든요.
오케이.
막 자유를 얘기하는 것 같지만 사실 자유를 감당할 능력이 안 돼요, 이 사람들은.
오케이.
그러니까 권위에 복종해요. 저 눈빛 보세요. 자, 이게 뭐냐면 2층 이분은 외장을 지금 쉽게 말하자면 권위주의 세력하고 벗어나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권위주의에 체화된 사람.
예. 예.
학생들하고 제자들하고 밥을 먹으러 갔는 학생 중에 한 명이 교수님 계산하셔도 되겠어요? 그러면 그래 막 이렇게 했다고 생각해봐요. 이게 생각보다 끔찍한 말인 거예요.
저 반말에 반응하는 사람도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반말이잖아. 지금 아니 지금 그게 핵심이라니까요. 반말이고 그 표정. 그러니까 저 사람은 기본적으로는 철저하게 권력을 가지고 권위를 부릴 사람이라는 거예요.
아, 젊은데 올드하다.
네, 그러니까 저 사람은 지금 내용적으로 보면 내란 세력하고 정서적 차이가 없는 거예요.
그렇죠.
저건 짝패들끼리 옛날에 여전히 자유를 감내하지 못하는, 그래서 권위에 복종하는 짝패 문화거든요. 아무리 이준석 씨가 말한 것을 받아들인다 하더라도. 그래서 문제는 뭐냐, 저는 우리나라 우파들이 가장 큰 문제는 뭐냐면 정체성 공백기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지금은 내가 보기에는 자민당 모델로 갈 가능성이 높아요. 일본에 여러 세력들이 덕지덕지 붙어서 하나의 보수 세력을 결성할 가능성이 높아요.
덕지덕지.
이 정체성 공백기에 맞춰서 지금 우파는 분명합니다. 정체성 공백기고 이 공백기에는 춘추 전국시대가 되기 때문에 여기에서 뭔가 다 연결고리를 만들어야 돼요. 그럴 때 탄핵을 강을 건너자고 합의하고 연대할 수 있다.
아, 그 단어 정체성은 없어지고 생존 본능만 남아 있어요.
예, 그렇습니다.
저쪽에. 그러니까 뭐라도 끌어다 붙이는 거거든요.
그렇죠. 정체성 공백기 이걸 interregnum이라고 하는데 이때 약간 파시즘 현상이 드러나거든요. 어디서나. 그러니까 지금 국힘은 국힘 내부의 파시즘이 일어날 거다라고 봐요.
국힘 내부.
네, 정치하는 친구들 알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때 여기다가 뭘 꽂아야 돼요? 빨대를 꽂아야 되거든. 그 빨대를 서로 꽂는 방법이 뭘까? 탄핵을 강을 건너자. 이게 좋잖아 표현이.
한동훈 전 대표를 보면 정체성 혼란기가 왔다는 걸 알 수 있죠.
네, 되게 고마운 분이죠.
예, 만인에 대한 만인의 투쟁을 하고 있어요.
예, 네, 예, 예, 네.
서로 서로 다 죽어라 죽어라. 일단 가시고요. 예. 그럼 또 모실게요. <laughs> 지방.